안녕하십니까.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 예, 아침에 날씨는 차갑지만 예, 공기도 좋고 화창합니다. 낮에는 아마 영상 한 구 도 십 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예, 우리 예천 회룡포 진돗개는 오늘 또 활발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타누, 타누, 새끼. <laughs> 우리 탄돌이도 아침을 충분하게 줬는데 좀 남기는 편입니다. 우리 금호, 금호도 많이 먹었네. 응? 잠시 끊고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예, 진솔이 있는 데는 지금 햇빛이 들어와 따뜻합니다. 근데 소음이 많아 가지고 영상을 찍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예, 나머지 놈들은 다 그냥 있고 한 놈만 지금 먹고 있네요. 강아지들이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예, 여기서 잠깐 끊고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예, 우리 금호는 밖에 내놓고 우리 탄돌이는 다 먹고 이제 또 안에 넣었습니다. 전부 개들이 다 먹고 나니까 전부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이야, 많이 먹었어? 어? 어, 진이 이쁘네. 잠이 와요. <laughs> 잠이 오는데 끄벅끄벅 자보는 것 같아. 진이, 어, 좋아. 탄우, 이놈. 예, 소음도 많고 아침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